연애 정말 좋죠. 사랑에 빠진다는 건 정말 멋진 경험이에요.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를 알아가고 추억을 쌓아가는 과정은 정말 소중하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남자친구라도 다툼은 생기기 마련이에요. 아주 자연스러운 거죠. 모든 관계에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기 마련이에요. 사소한 것 때문에 티격태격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 티비 리모컨을 누가 가질지, 저녁 메뉴를 무엇으로 할지 같은 작은 일들로도 다툴 수 있어요. 좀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미래 계획이나 중요한 결정에 대한 의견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운 후에 어떻게 화해하느냐예요. 갈등 후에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다시 가까워지는 과정이 중요해요. 두 분은 한 팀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해요. 모든 커플은 갈등을 해결하는 자신들만의 방법이 있어요. 어떤 커플은 대화를 통해, 어떤 커플은 시간을 두고 생각한 후에 해결하죠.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는 데는 시간과 대화가 필요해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영상에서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지만 모든 커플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항상 여러분의 직감과 관계에 맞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남자친구가 화났을 때 티가 팍팍 나는 경우도 있죠. 소리를 지르거나 쿵쾅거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가끔은 미묘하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말이 없어지고 혼자 있으려고 하거나 답장이 느려질 수도 있죠. 남자친구의 몸짓에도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눈을 잘 마주치지 않나요? 왠지 긴장한 것처럼 보이나요? 남자친구의 화난 신호를 알아두면 크게 싸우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감정이 격해지면 누구나 진정할 시간이 필요해요. 남자들은 특히 더 그렇죠. 대화를 잠시 멈추는 것을 제안해 보세요. 한 시간 정도 생각할 시간을 갖고 나서 다시 이야기해보자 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하지만 시간을 갖는다는 게 몇 시간 동안 연락도 없이 사라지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면 남자친구는 여러분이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낄 수 있어요. 적당한 시간이 지난 후에는 잘 있지? 처럼 짧은 문자를 보내보세요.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두 분 다 진정했나요? 이제 대화할 시간이에요. 하지만 말을 조심해야 해요. 넌 항상 이렇게 행동해. 와 같은 비난하는 말은 피하세요. 대신 여러분의 감정에 집중하세요. 네가 그렇게 말했을 때 나는 때문에 속상했어. 와 같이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고 대화를 시작할 수 있어요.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목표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미안하다고 말하세요. 설령 어려운 일이지만 정말 중요해요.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남자친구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에 대해 사과하세요. 내 행동 때문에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 라는 말 한마디가 상황을 진정시키는데 큰 도움이 돼요. 가끔은 두 사람 모두 잘못하는 경우도 있죠. 사과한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떠맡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단지 남자친구의 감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섯 번째, 사랑의 언어, 너와 나. 사랑의 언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사랑의 언어는 우리가 사랑을 주고받는 방식을 설명하는 이론이에요. 이 이론에 따르면 사람마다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다르다고 해요. 사람마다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다르다는 이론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포옹이나 키스 같은 신체 접촉을 통해 사랑을 느끼고, 어떤 사람들은 선물을 받을 때 사랑받는다고 느끼고, 선물은 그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줘요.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해줄 때 사랑받는다고 느껴요. 예를 들어 집안일을 도와주거나 작은 일이라도 신경 써주는 행동이 그들에게 큰 의미가 될 수 있어요. 남자친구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칭찬해주면 기뻐하나요? 그가 당신의 칭찬에 기뻐한다면 인정의 말이 그의 사랑의 언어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인정의 말이 그의 사랑의 언어일 수 있어요. 그에게 자주 칭찬과 격려의 말을 건네보세요. 직접 요리해준 저녁을 좋아하나요? 봉사일 수 있겠죠. 남자친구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면 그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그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특히 싸운 후에 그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고 실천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될 거예요.
일곱 번째, 이런 실수는 하지 마세요. 연애에서 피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실수들이 있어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감정이 격해졌을 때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것은 피해야 해요. 침묵으로 상대방을 벌주는 건 절대 금물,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이에요. 대화가 필요할 때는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거의 다툼을 다시 꺼내는 것도 안 돼요. 현재 문제에 집중하세요. 과거의 상처를 다시 들추는 것은 서로에게 상처만 줄 뿐이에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에스엔에스에 남자친구 험담은 절대 하지 마세요. 공적인 공간에서 사적인 문제를 공유하는 것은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어요. 항상 남자친구가 먼저 사과하기를 기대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사과는 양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해요. 때로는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중요해요. 연애는 서로 노력해야 하는 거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남자친구에게 한 발짝 다가가 보세요. 작은 배려와 이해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점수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목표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여덟 번째, 작은 것들이 만드는 큰 변화. 때로는 사소한 행동으로 화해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에요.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주거나 어깨를 주물러주거나 화장실 거울에 귀여운 쪽지를 남겨보세요. 이런 작은 행동들은 여러분이 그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남자친구가 보고 싶다고 했던 새 영화, 기억나나요? 영화표를 예매해서 깜짝 놀라게 해주세요. 거그랜드하거나 비쌀 필요 없어요. 그저 작은 정성이면 충분해요. 행동은 말보다 강력하니까요. 아홉 번째, 함께 더 강하게. 다툼은 인생의 한 부분이에요. 하지만 화해할 때마다 두 사람의 유대감은 더욱 강해져요. 다툼을 서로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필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두 분은 한 팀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싸우고 나서 더 강해지는 팀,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팀이죠.